첫 번째 순서로 사업 정보 강의해 주실 분은 애지모 시스템에서나 가정생활 속에서나 진실하고 성실하며 모든 면에서 자존감을 높이며 선한 영향을 나누시는 마음이 따뜻한 애지모 환경교육공사 지혜숙 팀장님이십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생활비로 연금성 소득을 창출하며 사회공헌 활동을 함께하고 있는 애지모 하이리빙 홍앤리 그룹 환경교육봉사팀장 지애숙입니다. 예, 오늘 저는 늘어나는 생활비로 안전한 연금 만들기라는 제목으로 강의하겠습니다. 저를 후원해주고 계신 고마운 분은 김성순 유광창 운영위원님이시고요. 저는 십삼 년 정도 무역회사에 근무했습니다. 혹시 S의 공포라는 기사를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기사입니다. 이 S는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을 뜻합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한 오십 년 만에 이렇게 또 주목받고 있는 무서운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저는 아주 어릴 때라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어, 경기는 계속 이렇게 침체가 되고 있고 그 가운데 물가는 지속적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상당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던 시기입니다. 지금 코로나가 이 년 이상 장기화되고 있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 원유에 대한 가격이 상승하고 그것에 영향을 받아 모든 생산 제품들이 비싸지고 있는 현실에 있습니다. 유월 팔일 날 일제히 오이시디와 더블유비, 월드뱅크에서 경제 성장에 대한 음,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적인 경제 성장을 이렇게 요약을 해놨는데요. 올해 유월 기준 이미 이 점 칠, 한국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점 칠 퍼센트라고 하는 부분도 작년 동월 기준으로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내년 역시 더 악화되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 작년 유월에는 사 점 일 퍼센트라는 경제 성장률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겨울에 삼 퍼센트 그리고 지금 유월에 이 점 칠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 보시면 무섭죠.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물가가 예, 이 점 칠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요. 상승률만 따지다, 따지자면 두 배 이상 상승한, 어, 경제 전망치입니다. 통계청에서 발표를 오월 소비자 물가 동향 발표를 했습니다. 오 점 사 퍼센트, 어, 이 예사롭지 않은 숫자입니다. 상승이 됐고요. 이미 많이 느끼고 계시겠지만 공업용 제품 또 전기료, 가스료 등은 거의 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치가 이렇게 증가가 되어서 실제 뭐 장바구니 물가가 심각합니다.
음, 특별히 이제 이런 경유, 휘발유 등 다양한 공산품들의 예, 물가가 오르고 있는데요. 이 표를 보시면, 어, 장, 어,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때 소비자 물가 추이가 오 점 육 퍼센트인데 비해 올 오월 발표된 물가 추이가, 물가지수가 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거의 동일한 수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문제는 미국은 지금 팔 퍼센트대 물가지수를 가지고 있는데 삼 개월 이상 유지하고 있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계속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어, 이 금리는 계속 인상이 되고 경제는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아, 이런 현상을 뭐 계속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장포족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장보기를 포기하는 사람들. 그래서 장을 보러 나갔다가 아, 허탕을 치고 돌아오는데요. 작년 기준 양파가 정말 구십구 퍼센트, 예, 두 배 이상 오르고 우리 어머니들이 더욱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 보는 게 무서워서 그냥 인터넷으로 딱 필요한 것만, 내가 딴 건 안 본, 안 본다 이러고 인터넷으로, 어, 장을 보시거나 밀키트를 사용을 하시거나 이미 만들어져 있는, 어, 그렇게 하다 보면 건강에는 안 좋을 수밖에 없지만 이 경제, 가정을 최소한으로 꾸려나가기 위해서는, 어, 필수적인, 어, 정말 불가결한 선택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어, 그런 시기입니다. 어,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이천이 년 가구수별 최저 생계비인데요. 이 자료를 또 제가 찾다 보니까 이 자료가 왜 필요하냐면 회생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 분들의 몇 인 가구 기준으로 최저 생계비를 가지고 또 회생의 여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즘에 참 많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인 가구일 때 백십육만 원, 이 인 가구일 때 거의 이백만 원, 삼 인, 사 인 가구 가구일 때는 삼백만 원을 육박합니다. 그런데 이게, 음, 그냥 온전한 생활을 즐기기 위한 비용이 아닙니다. 최저 생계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이기 때문에 아까 나타났듯이 이 수치가 지속적으로 물가 상승이 된다면 예, 사 인 가구 기준 삼백오십, 사백이 곧 멀지 않은 그런 시기입니다. 저도 실제로 오 인 가구인데요. 어, 생활비가 정말 이 오 인 가구 기준에 나와 있는 금액보다 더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생활비를 마냥 안 먹고 안 쓰고 이렇게 할 수는 없겠죠. 이걸 감당하려면 일단은 줄여야 합니다. 하지만 동일한 상품을 산다고 해도 아까 보셨듯이 어떤 건 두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소득을 늘려야겠죠. 네, 늘리면 됩니다. 일 하나 하던 거 두 개 하고 세 개 하고 잠 안 자면 됩니다. 될까요? 실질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는데, 어, 지금, 음, 그 추가적인 소득을 위해서 만약 육체 노동을 한다면 내 몸이 남아나지 않을 거고 의료비가 오히려 더 들어갈 것입니다. 참으로 난감한 현실이고, 어, 이 앞으로 더 큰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것들을 감안한다면 아, 정말 어떤 대안을 생각해야 되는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어차피 들어가야 하는 생활비를 가지고 소득을 늘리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prosumer를, prosuming을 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 prosumer 중에서도 특별한 소신 소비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prosumer는 내가 써본 상품, 내가 이제 생활비를 쓰면서 어떤 상품을 썼거나 서비스를 이용해 보게 되는데 그것을 이용해 본 경험으로 다른 분들, 그 서비스와 상품이 필요한 분들에게 좋은 점을 광고하여 그분들이 이제 소, 어, 구매를 하시게 되면 소득이 창출하는 그런 prosuming 마케팅입니다. 어, 이것들을 통해서, 어, 이 이야기를 드리면 또 헷갈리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유, 그 시중에 뭐 다단계라고 하고 네트워크라고 하고 막 이래 이러는데 에, 이 중에서 정말 중요한 기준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지금같이 어려울 때, 특별히 아까 아이엠에프에 대한 영상을 또 보셨는데 그렇게 어려울 때에는 이것들을 타개하는 어떤 대안이 획기적인 것이 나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많이 접하게 되는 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 또 다단계입니다. 내가 이것들의 기준을 정확히 알고 계신다면 얼마나 미래가 달라질지 이 종류를 통해서도 어, 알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투자형, 판매형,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광고형이 있습니다. 투자형은 말 그대로 뭐 엄청 문제가 됐던 펀지형 이런 것들 많이 있죠. 돈을 넣고 그 밑에서 그 받은 돈으로 또 다른 사람들을, 어, 이렇게 유사수신 행위를 하는 것을 말하고요. 판매형은 내가 어떤 걸 가지고 물건을 사놓고 그것들을, 어, 팔고 또 외상을 받고 재고를 보유하고 그렇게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광고형은 내가 써본 것들에 대한 경험을 다른 분들에게 전하면서 prosumer의 역할을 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내가 쓰는 생활비가 자본이 되기 때문에 위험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흔히 저희가 다단계라고 하는 것이 투자형과 판매형을 이야기하고요. 어, 우리 광고형은 광고, 내가 직접, 음, 소비할 물건을 회원이 그 회사에 직접 가입해서 회원이 직접 구매하는 회원 직접 판매입니다. 어, 그래서, 어, 기존에 이렇게 판매형으로 진행되는 그런 다단계들은 판매원이 또 판매원을 모집하는 하회 판매원 모집을 하는 방법이라면 저희 에, 하이리빙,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네트워크 그리고 prosumer, prosumer 마케팅은 내가 쇼핑몰의 주인이 되고 또 저와 같이 쇼핑몰의 주인이 될 수 있는 독립사업자를 이렇게, 아, 안내해주고 연결해주는, 음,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 회사를 중심으로 다 각각이 연결되어 있어서 얼마든지 확장 가능성이 있고요. 더 안전하고 탄탄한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프로슈머는 어떻게 될 수 있는 것일까요? 제가 평소에 쓰던 생활비, 대형마트에서도 사용하고 또 동네 슈퍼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용하던 그 많은 이삼백, 삼사백의 그 생활비들을 어, 많이, 예, 여러 군데서 사용하다 보니 혜택이 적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내가 소비할 때 하이리빙 쇼핑몰 안에 들어가셔서 이 상품이 있는지 검색해 보시고 또 여기를 안내해 주신 분께 물어보셔서 어, 이 상품이 있는지 확인하신 후 여기서 쇼핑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혜택이 한꺼번에 합산이 되기 때문에 복합 캐시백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서 극대화된 혜택을 직접적으로 받으실 수 있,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증가된 생활비가 연금 소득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나올 수 있는, 어, 근간이 되는 것입니다. 보통은 생활비가 지출돼서 물건이 떨어지면 너무 안타깝죠. 지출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프로슈머가 되는 순간 지출이 곧 매출이 되어서 나의 소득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일반 마트는 사십만 원 정도를 소비하면 영 점 일 퍼센트 사백 점의 마일리지로 적립이 되고 오천 점 이상이라든지 일정 기준 이상이 되었을 때 그것을 물건을 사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이리빙은 사십만 원 정도를 소비하게 되면 육 퍼센트에 대한 해, 아, 해당 퍼센트를 적용시켜서 이만 사천 원이 회원 가입하실 때 에, 그 적어 놓으셨던 그 통장으로 현금으로 매월 십팔 일에 입금이 됩니다. 이렇게 프로슈밍을 하게 되면 내가 평소에 쓰던 생활비 사십만 원만 사용하는 생활비가 아니죠. 어, 백만 원도 이백만 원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돌아가게 되는데 내가 소비만 해도 최대 십칠 퍼센트, 그리고 내가 좋아서 다른 분들에게 광고해서, 어, 멤버십이 커지게 되면 삼십오 퍼센트까지의 혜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만 사천 원이지만 많은 분들과 함께 소비하면 이십사만 원, 이백사십만 원, 이천사백만 원까지도 무한대로 확장 가능한 것이 바로 이 하이리빙입니다. 그래서 회사 선택이 아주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반 판매나 이런 그 투자형을 만나신다면 심각한 문제가 있겠죠. 국내에서 인정된 그리고 검증이 된 회사여야 되고요. 또 생활 필수품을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항상, 어, 재구매가 일어날 수 있는 구조인지, 그리고 수익 구조는 다른 사람도 좋고 나도 좋은 정당한 구조인지 보셔야 합니다. 명분과 가치가 있고 또 이 안에 계신 분들과 함께, 어, 교류하고 또 배우고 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있는지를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외국계 회사를 만난다면 외국계 회사를 다른 분들에게 소개해 줄 수밖에 없는 사업이 바로 이 사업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회사를 만난 것은, 어, 나에게, 어, 대한민국의 정통, 어, 이 회사 프로슈머를, 어, 다른 분들에게도 알릴 수 있기 때문에, 에, 내가 이것을 선택한 것이 얼마나 가치가 있고 자존감이 높여줄 수 있을지, 어, 진행해 보시면 더욱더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이리빙은 경제 독립 운동입니다. 특별히 아이엠에프의 금모, 금을 파는 모습도 보셨는데 이렇게 우리나라 경제가의 근간이 되는 게 생활비입니다. 이 생활비를 외국에 넘겨줄 수 없고 저희가 지켜야 하는 우리의 시장이죠. 어, 이십육 년 된 하이리빙입니다. 어, 지금까지 사 년 연속 국가대표 브랜드 대상을 통해서, 어, 명실공히 네트워크 마케팅에, 아, 인정받는 정통 회사라는 것이 입증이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또 좋은 상품을 회원들에게 정직하게 공급하고 있는, 어, 회사입니다. 상품은 국산 생활 필수품이 팔, 구십 퍼센트 이상 구성이 되어 있고요. 누구나 쓸 수 있는 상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상품은 인터넷, 또 핸드폰, 그리고 전화 구매, 또 직접 방문하셔서 다양한 방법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하이리빙 쇼핑몰, 요거, 이곳에 가셔서 내가 쓰고 있는 상품이 있는지, 아, 살 제품이 여기 들어있는지 검색해 보시고, 어, 한 열 가지, 열다섯 가지 정도 꾸준하게 작은 상품부터, 내가 당장 필요한 상품부터, 또 라파가 필요하시다면 라파부터 다양한, 어, 필요적인 상품들을 여기서 검색해서 구매해 보시고 사용해 보시고, 또, 어, 요-, 여기 하이리빙에 가시면 하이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그 아카데미에서 충분히 상품에 대한 강의도 들으시고 후원님께 여기를 소개해 주신 분들에게 에, 이 상품에 대한 문의도 충분히 하셔서 그것들에 대한 검증이 좀 끝나시면 그 다음에 내가 이 상품을 광고해도 되겠다는 마음이 드시면 그때 광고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샵입니다. 저희가 제휴되어 있고요. 예스이십사 또 여행사 다양한 상품들이 이곳에서 판매됩니다. 그래서 역시 이곳에 있는 수많은 상품 모르기 때문에 검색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제가 저희 봄 샵 쇼핑몰에 있는 것을 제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는 쇼핑몰입니다. 요즘 인터넷 쇼핑몰도 정말 많고 뭐 쿠팡이라든지 다양한 곳에서 본인의 상품들을 팔고 계신 분도 많은데요. 수수료도 내야 하고 재고나 여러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제가 올려놓고 잊어버리고 있어도, 어, 직접 구매나 이런 배송이나 이런 것들을 회사에서 다 진행해 주기 때문에 내가 인터넷 쇼핑몰을, 어, 가지고 있으면서 운영할 수 있는 훌륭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에 동참하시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요즘 회원가입 뭐 얼마나 많이 하셨을까요? 하지만 그 회원을 통해서, 어, 예를 들면 네이버, 쿠팡 이런 곳은 혜택을 준다는 이유로 월 몇천 원씩 이렇게, 예, 자동으로 제 통장에 우리의 카드에서 연결해서 빼가죠. 하지만 하이리빙은 매달 나가는 조건, 가입 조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본인이 사시게 되면 단 몇, 몇백 마일리지라도, 어, 적립을 해드리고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네, 그렇게 보너스로 돌려드립니다. 또한 상품의 검증을 충분히 하기 때문에 한 달 이내에 그 상품에 대해서, 어, 교환 및 환불, 어, 하트 표시가 되어 있는 그 상품에 대해서 가능합니다. 또한 이 일을 통해서 저는 애지모, 우리 하이리빙 안에 애지모 하이리빙에 속해 있습니다. 아, 우리 사회공헌 활동들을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요. 여기 안에서 그 부분까지 함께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혜택을 주고 또 저렴하게 줄 수 있는 이유는 유통구조 차이 때문입니다. 내가 아, 직접 소비자로 대형마트에서 그냥 단순히 썼던 소비자라면 좀 저렴했기 때문에 예전에 재래시장보다는 저렴하게 샀지만 저에게 돌아오는 혜택은 아주 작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이리빙을 통해서 지혜로운 소비자가 되신다면 대형마트와 똑같은 가격 또는 더 저렴한 가격으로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나에게 유통구조를 축소했고 광고했다는 이유로 나에게, 어, 이것들을 돌려주는, 어, 그런 혜택을, 어, 줍니다. 그래서, 어, 이런 유통구조 때문에 이 하이리빙에서 회원에게 혜택을 줄 수 있구나. 그래서 내가 혜택, 회원을 가입해서, 어, 많은 회원이 있으면 더 좋은 상품이 들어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혼자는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회원이 돼서 함께 하게 되면 그 소비자의 파워로 좀 더 좋은 상품 그리고 좋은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고요. 이것들을 내가 광고 모델이 돼서 화장품 또 건강기능식품도 다양한 뭐 세제도 내가 광고 모델이 돼서 다른 분들에게 알려드리다 보면, 어, 우리에게 저에게 혜택을 주고 또 소비하시는 분 우리 회원들에게도 혜택을 드리게 되는 아주 훌륭한, 어, 유통구조를, 투명한 유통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비자에게 유리하고 또 국산품을 애용하면서 아, 진짜 이렇게 무섭습니다. 대안이 없다면. 하지만 이렇게 늘어나고 어차피 내가 써야 하는 생활비가 내가, 어, 그것을 통해서 연금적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더 많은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어, 이 시스템이 있다면 정말 알아보시는 게 맞겠죠. 바로 애지모 하이리빙이 그 시스템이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훌륭한 모임입니다. 그래서 이 애지모 하이리빙에서 앞으로 함께 할 수 있기를, 아, 이렇게 소망하고요. 유월 칠일 날 저희가 이 국회의사당 국회 도서관에서, 어, 봉오동 전투 승전 백이 주년 기념식이 있었습니다. 아, 그 행사를 하고 이렇게 애지모, 어, 사랑하는 가족들이 함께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네, 우리 애지모 소신소비 미닝아웃 커뮤니티 함께, 에, 하시기를, 어, 이렇게 초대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십 년 만에 스태그플레이션 공포, 그 공포라는 그 단어가 어, 뭐 옛날 얘기도 아니고 그 미래에 우리가 가지 않았던 미래 얘기도 아니고 현실의 얘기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무서운 거죠. 제 친구들도 돈 쓸 게 없어. 돈이 미쳤어. 물건이 뭐, 어, 뭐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 예전에 올랐던 물건 값이 지금은 아닌 거예요.
예, 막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막 욕까지 막 해요. 물가가 너무 오르고 돈은 음, 벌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근데 오늘 지혜숙 팀장님 사업 설명 들어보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이대로만 알려드려도 그분들이 알아듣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이름을 <laughs> 명단을, 명단을 적게 됐습니다. 제 친구들은 지금 중간 나이라서 이거를 할지 저거를 할지 그 함부로 하지 못해요. 두려웠기 때문에 못합니다. 근데 우리 어, 애지모 하이리빙 사업은 써보고 좋으면 광고하는, 그리고 법률적으로 광고 사업으로 돼 있잖아요. 오늘 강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강의 멋지게 해주신 우리 지혜숙 환경교육봉사 팀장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